Not even kidding. Whole line. Yeah. It's pretty freaking nuts. No, we're not in the Eastern Bloc of Russia. Idaho.
워싱턴 디씨와 멀리 떨어진 캐나다와 국경을 맞댄 미국 북서부 아이다호주에서 끝없이 탱크가 기차에 실려 이동 중인 상황이랍니다. 지금 중공이 미국 국경 쪽 캐나다와 멕시코 쪽에 배치한 미사일들과 살상 무기들로 인해서 이미 준전시 상황이라네요. 중공과 미국 간에요. 그래서 백악관에도 오만 명이 넘는 병력들을 배치하고도 모자라서 장갑차와 탱크 부대와 미사일과 전투기들까지 배치하고 있는 이유랍니다. 바이든이 여러가지 종합적인 상황을 알아채고 자백을 했다고 합니다. 바이든 왈, 보다시피 난 볼모로 있을 뿐이다. 중공과 민주당이 하라는 대로 하지 않으면 난 죽은 목숨이다. 난 상원 의원을 하고 싶었지 대통령은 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일부러 대통령 선거에서 패하기 위해 국민들에게 부정선거의 진실을 이미 말했었다. 국민들이 나를 미친 노인으로 취급해도 신경 쓰지 않았다. 이제 모두들 알고 있으니 사실대로 말하리라. 지금 미국민은 중공의 볼모로 잡혀있는 상태예요. 중공이 미국을 쑥대밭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 중이다. 무기들이 어디에 설치했는지를 아무도 모른다. 라고 조금 전 모든 걸 자백했답니다. 중공이 살상 무기를 어디에 설치했는가를 아는 자들은 이미 모두 살해된 것으로 추측하고 있고요. 중공이 미국 방송도 네, 컨트롤 한답니다. 대다수의 주류 뉴스는 중공에 의해 컨트롤되고 있어서 트럼프가 뉴스를 잡지 못한 이유랍니다. 현재 모두가 중공의 볼모랍니다. 에 의해 트럼프가 발동한 반란법은 일월 이십일일부로 공식 발효되었대요. 지금 워싱턴 디씨와 미국 공화국은 완전히 분리된 두 개의 국가 상태로 바이든이 하는 모든 행정 절차는 워싱턴 디씨에 국한된 것이라는 입장이고요. 이미 전쟁에 돌입한 것으로 워싱턴 디씨는 철책으로 분리된 트럼프 공화국의 적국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부로 반란법 발동 계엄 상태가 되었고 현재가 대량 체포가 예언된 십 일간의 암흑 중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일월 말이 정해진 기한이고 일월 삼십일일이 Freedom Day라, 아, Day가 될 것인가 보고 있대요. 말이 정해진 트럼프와 바이든 현 상황을 리뷰하신 그 정치가가 있는데요. 천팔백칠십일 년 미국이 국가부도 사태로 빠질 위기를 맞아 워싱턴 디씨를 미국의 기업으로 탈바꿈시키는 조건으로 바티칸으로부터 런던 은행을 통해 자금을 대출받았대요.
미국은 국가가 아닌 이제 기업이 되어버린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에 개입한 세력의 미국 내 자산을 몰수하는 행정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워싱턴 디씨에 있는 이 미국이라는 기업은 이제 사라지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나라를 천칠백칠십육 년 헌법에 따른 미국으로 되돌려 놓으려고 지금 하는 것이랍니다. 그래서 백악관에 안 돌아오고 새 행정부를 어, 세운다고 한 거였고, 지금 플로리다에 임시로 어, 임시정부를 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군대도 워싱턴 디씨를 포위하고 있고요. 플로리다의 는 일월 이십일자 오후 한 시에 폴리티코지 기사에 따르면 펜타곤 군 장성들이 특히 특수부대 작전과 예산 분야에서 바이든에게 이양을 안 해주고 있다 합니다. 또한 워싱턴 디씨 군인들도 아직 철수하지 않고 전기 철조망으로 국회의사당, 백악관, 대법원 등을 둘러싼 상태이라고요. 이 이론은 이것이 그들이 바이든을 국가원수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라며 바이든 등의 반역죄가 다 완성된 것을 보았기에 군대가 헌법을 수호하여 미국을 내부와 외부의 적들로부터 보호하여 원래 선거의 승자인 트럼프에게 대통령과 국가원수의 자리를 되찾아 줄 것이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원래는 말로는요, 선거와 취임이 마무리된 후에 신문 영장을 할 수 있답니다. 그게 뭐냐면 현직의 권위와 정당성에 관해 선거 결과의 검토를 법원에 제소하는 제도로서 드디어 선거에 대한 이의 제기를 이런저런 이유로 기각시킬 수 없다. 법적으로 투표용지들을 이십이 개월 동안 보관해야 하기 때문에 보관이 안 되었다면 선거가 무효가 되고 선거 결과의 부당함이 인정돼서 피선거인이 직을 박탈당하고 재임기간 일한 것이 무효가 된 선례가 있다 합니다. 피선
On America. Donald Trump won a ma- massive landslide victory unparalleled in the history of this country. And we the people run this country. This country belongs to you and you and you and you. It belongs to the people. seventeen seventy-six in America.